오늘은 새로운 인연을 한번 볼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먼저 눌러주세요. 한번 보고 여기 새로운 인연. 옛날 어느 마을에 어머니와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지요. 어디지? 어머니는 정성을 다해 아들을 키웠지만 아들은 병으로 시름시름 뭔 말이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발 아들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어머니는 눈을 흘리며 간절히 기도를 했지요. 하지만 아들은 결국 숨을 거두었어요. 신이 있다면 이럴 순 없어요. 없어. 남편도 빼앗아 가고 하나뿐인 자식도 빼앗다니. 어머니는 너무 슬퍼서 신을 원망했어요. 그때 마침 스님 한 분이 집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탁탁탁. 어머니는 목탁 소리를 듣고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스님, 부처님이 계시면 제발 제 아들을 살려달라고 해주세요. 부인 죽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집에 가서 씨앗을 한 줌 얻어오면 아들이 다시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요.
이게 좀 오래 걸려도 친구들이 좀 참는 방법을 좀 하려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왔어요. 단 한 명도 죽은 사람이 없는 집. 어머니는 이 말을 몇 번이나 중얼거리며 동네에서 가장 큰 집을 찾아갔어요. 부잣집에서 사는 사람들은 행복할 거야. 분명 죽은 사람이 아무도 없겠지? 지금 여기 엄마가 슬퍼하네요. 저희 집에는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지요. 우린 대대로 이곳에 살고 있지요. 그러니 조상님들이 얼마나 많이 돌아가셨겠어요. 어머니는 힘없이 발길을 돌렸어요. 이렇게 안 될까요, 이게? 우리는 언덕을 넘고 강을 건너 다른 마을에 이르렀어요. 화목한 집이라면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야. 이 마을에서 어느 집이 가장 화목한가요? 저기는 큰 보리수나무 옆집이에요. 그 집 식구들은 모두 부지런하고 자식들도 효성이 지극해서 칭찬이 자자해요. 어머니는 마을 사람이 말해준 집으로 갔어요. 문을 두드리자 할머님 한 분이 나오셨어요. 이 집은 화목하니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겠지요. 올 봄에 손자가 태어나자마자 죽었네만. 그럼 이 마을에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집을 없나요? 이봐요, 그런 집이 어디 있겠나. 괜한 고생하지 말고 어서 돌아가게. 하지만 어머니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아니야, 어딘가에 그런 집이 꼭 있을 거야. 어머니는 집 앞에서 다시 스님을 만났어요. 스님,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집은 없나요? 이제 제 아들을 살릴 수 없는 건가요? 뭐 이건 좀. 당신 아들은 당신의 가슴 속에 살아있소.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요. 사람이 죽으면 모든 인연이 끊어지는 게 아니오. 새로운 인연으로 이어지는 것이오. 스님이 아주 똑똑하시네요. 그죠, 친구들? 맞다고요?
네, 맞아요.
새로운 인연. 갑자기 떠오르는 얼굴이 있었어요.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어머니는 라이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라이야, 나와 같이 살자. 나도 아들이 있었단다. 어머니는 라니를 꼭 안아주고 안아주었답니다. 다 읽었습니다. 그러면 감정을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이게 살짝 슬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뭐였는지 잘 모르겠네요. 죄송해요. 일단 한 개만 말했고요. 그리고 친구들도 감정을 한번 생각해보고 인터넷에 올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